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청견 오렌지. 청견 오렌지라는 거는 한 사십 년 전에 온주 밀감에 그 청견을 교잡을 붙인 거라. 그래서 우리에게는 상당히 그 저기 그 한 팔십 년대에 이것이 그 일본에서 들어온 품종인데 만감류가 육종에서 첫 번째 탄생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이거에 과거에는 많이 재배를 하다가 한라봉이 등장하면서 이게 그 저기 면적이 감소가 되고 지금은 얼마 없어. 그런데 이제 이것도 한 당도가 노지 재배에서 보통 한 십 도 정도 돼. 십 도, 십일 도에. 그때 과거에는 십 도, 십일 도 정도면 상당히 그 당도가 높은 건데, 그 한라봉이 한 십삼 도 된다니까 전부 이거 내버리고 그 한라봉을 했는데 당도는 어떤데 십삼 도 되지만은 산이 안 빠졌어요. 기술이 없으니까. 그게 이제 기술의 시대거든. 그러니까 현재는 우리가 뭐냐면은 기술의 시대니까 다 기술은 그 아무나 할 수 있는 것 같지만 그 과학이 필요해. 과학적인 접근. 일반적인 사람이 생각으로 아니고 과학적인 접근으로서 그를 증명해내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 십삼 도 이상이 된 것들이 우리 면적은 여러 가지 품종들이 있지만은 십삼 도 이상의 산이 일 점 영으로 그걸 조절을 못하는 거라. 이거는 우리가 재배 온도, 온습도 관리를 조정을 해야 되고 자연 현상을 우리가 인간의 두뇌로서 조화를 이뤄줘야 돼. 자연과의. 그냥 그것이 기술이라, 과학기술. 그냥 그런 것이 우리가 아직 하지 못하니까 나는 이것이 전문 분야거든. 그러면 우리가 이 청견이 이걸 재배를 할 수 있다면은 이것이 우리가 이 품종의 특성을 발현시킬 수 있다면 다른 품종들도 특성을 발현을 시킬 수 있어요. 그거는 사람의 수준이 선진국의 수준이 돼야 된다고. 이 과학 수준이 우리 그 여기 연구하는 사람들이 그냥 그것이 우리 그 농업인들이 따라하기에는 아직 시기상조라 이해를 못해. 왜냐하면 접근 방법이 서로가 소통을 하려면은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됨됨이가 갖춰져야 돼. 그냥 그게 사-, 쉽게 말하면 덕이지, 덕이. 큰 그릇이. 우리가 내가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지식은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이는데 방해가 되지 도움이 안 된다고. 물을 비우려면, 물을 양을 말려면 큰 그릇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릇이 작다는 거라. 그냥 그런 것들을 이제 그 이제 하지 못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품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우스 면적이 오천 헥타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가 시원치 않네. 그래서 이제는 육지 지방에서도 이 만감류가 이제는 원래는 재미가 없다고 하는 거라. 그러면 이제 앞으로 점차적으로 오천오백 헥타라는 면적이 거의 다 생산량이 점차적으로 이제 어린 묘목이 많거든. 그러니까 이것이 성목이 되는 추세에 있기 때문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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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감류는 이제 앞으로든 온주밀감이든 힘들어지고, 다음에는 이 온난화에 대응을 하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나는 이 온난화 대응을 이십 년 전부터 이거 연구를 해서 했는데 아무도 아직 이해를 못해. 그러니까 새로운 기술과 온난화의 환경을 만들어주니까 이 청견이 지금 여기에 열매가 매달질 않았어요. 다 그늘에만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의 우리는 열매가 떨어질까봐 자꾸 매달거든. 그냥 그게 아닌데도 우리가 지금 과거의 관행이 우리가 전통적으로 역사를 갖고 있는 재배법을 그걸 숭앙한다고. 그러나 새로운 시대의 흐름은 새로운 방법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우리가 사람들도 와서 많이 보는데, 이제 나무 그늘에 있다 보니까 색깔이 착색이 색깔 나는 게 서서히 진행되면서 오늘까지 왔어요. 만약에 이것이 노출이 된다면은 햇살에 의해서 빨리 착색이 되는 대신에 어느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이 색깔이 빨간 것이 또 탈색이 돼서 바래버린다고, 응애 피해를 받은 것처럼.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이 그 뭐냐면 새로운 시대에 상품성 있는 만감류 월동을 시켜서 기간을 오랜 세월 하려고 하면은 상당히 우리가 그 저기 한 가지만 알아서 될 것이 아니고, 이제 자연의 온도 변화, 환경, 햇빛, 토양 수분, 다음에 이제 그에 따른 당산도의 변화를 누가 조절을 하느냐면 인간이 조절해야 돼. 응, 그냥 이것이 이제는 사람이 단지 종자를 파종해서 열매를 따먹는 게 아니고, 이제는 여기에서 온도 변화와 토양 수분을 어떻게 조절해줘서 이거를 산도가 있어야만이 당이 올라가니까 어느 정도 당이 올라가면은 산이 빠져서 야만이 이제는 딱 밥이 완전돼서 뜸들이는, 그렇게 이제 만들어내야 되는 게 앞으로 과학기술이고 앞으로 온난화에 대해서 살아남기리라. 그러니까 이걸 한번 시도를 하는데 이런 걸 처음 봤거든. 그냥 이러한 것들을 보급시키려고 해도 이해를 못해. 자기 지금까지 해온 대로만 해야 돼. 어느 날 갑자기 자기 달라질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랑 이 정도 이야기. 또 다음 질문이 있어.
어, 그러면 이 밭 청견의 그 특징이나 이런 거를 좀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특징은 여기 토양은 그 진흙 땅이라.
음.
진흙 땅인데 여기는 과거에 그 벽돌을 구웠거든. 근데 여기에 제초제를 안 쓰니까 땅이 굉장히 부드러워졌지. 이 부드러워진 환경에 청견을 재배를 하다 보니까 이 청견은 그 뭐냐 기술로서 한라봉보다는 당이 조금 낮지만은 그 한라봉의 어머니라 그냥 맞지만은 이거는 한라봉보다는 더 당이 더 높게, 그러니까 어딜 내놔도 손색이 없지. 그래서 여기가 지금 당도가 한 십삼 도, 십사 도 정도 돼. 여기가 저 서쪽에는 좀 십오 도, 십육 도 나와. 그래서 거기에서 당도 될 걸로 하고, 그래서 여기는 원래의 삼월 말로 아직은 안 됐지만은 이제 당산도 조사를 해서 원래는 십오 도 이상을 만들어내고, 만들어내고 산을 일 점 영 이하, 그렇게 되면 십오 도에 일 점 영 이하만 돼버리면 산 낮추는 것도 상당히 힘들어요. 그냥 그거를 해버리면은 이거는 청견은 앞으로 그 제주 환경에도 농업인이 누구냐에 따라서는 이것이 히트를 칠 수 있는 새로운 그 오래된 품종이면서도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제 과학기술의 시대에 온난화, 그냥 농업인 상이 그런 수준으로 앞으로 인격이 함양이 돼야 된다는 거지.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청견의 수확 시기는 어떻게 됩니까?
수확 시기는 원래 과거에는 삼월 달인데 벌써 요새부터 수확하고 있어. 근데 당이 안 높지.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가 그 물건이 나가면은 마트에서 먹다가네 보다 비싸잖아요. 먹으면은 어 비싸냐고 하다가 이걸 먹으면은 아예 다 거기는 안 오고 여기만 이제 단골이 되는 거지.
언제까지 수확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이거 수확을 해서 이제 저, 저온저장고에 들어갈 거. 어, 저온저장고에 들어가서, 왜냐하면은 그 나무에 있어버리면은 해결을 해버릴 거고, 그러면은 늦어 사월 십일 이전에 다 따서 이제 그 저기 저장해서 주문 들어오는 대로 나가야지 뭐.
네. 네, 알겠습니다.